네, 먼저 이번 시간에 배울 문장 들어보도록 할게요.
This woman he's dating is making him take this I Q test for this course. This woman he's dating is making him take this I Q test for this course.
This woman he's dating is making him take this I Q test for this course. 그죠? 이렇게 소리가 나게 되는 것이죠. 그죠? 우리가 사실은 다 알던 단어들이요. Woman, 그죠? 뭐 Wonder Woman 이렇게 해도 woman, dating, making, 아이큐 test 다 알던 단어들이죠. 그죠? 그런데 원어민들이 소리 낼 때는 전혀 이 소리들이 우리가 알고 있던 소리들이랑 달라지는 거예요. 아, 제가 왜 이렇게까지 여러분들께 강조를 하냐면, 아, 여러분들 중에서 좌절하시는 분들이 아, 있는 걸로 알아요. 제가 이제 보통 보면은 아, 집안이 잘 살지 못하고 뭐 사실은 뭐 저희 집도 어, 저도 유학을 했지만 뭐 그렇게 잘 살았던 집도 아니었거든요. 그러니까 잘 살지 않는 그런 집안에서는 보통 이제 아, 그런 학생들은 좀 어, 뭐랄까 자책감이 들 수가 있잖아요. 그죠? 뭔가 어, 좀 안타까운 마음, 마음이에요. 저는 안타까운 마음이고 이제 보통 이제 영어를 뭔가 배우고 싶고 해외에 나가고 싶은데 어, 해외에 나갈 충분한 돈은 없고 어, 그래서 이 강의 저 강의 듣는데 사실 그 강의들이 아, 진짜 영어 실력 늘리는 데는 도움이 별로 되질 않고 그래서 어, 그런 학생들을 보면은 어, 저는 이제 어, 저도 한, 한때 계속 이제 고생하고 영어 배우려고 하면 노력하고 여기저기 진짜 돈도 많이 쓰고 이렇게 하면서 아, 괴로운 시간을 보냈던 한 사람으로서 아, 안타까운 마음이에요. 그래서 아, 전혀 그 학생들한테 제가 예, 이야기해주고 싶은 건 뭐냐면은 아, 그 학생들이 생각하는 것만큼 아, 외국에 나간다고 해서 영어가 자연스럽게 그렇게 해결되는 건 절대 아니라는 거예요. 아, 제가 외국에서 이제 미국에서 유학을 하면서 많은 학생들을 봤지만 아, 그 학생들 다 집안이 좋았어요. 다 뭐 재산 최소, 최소 몇십억 이상은 있었고 정말 많은 사람들은 뭐 백억 이상대 뭐 자산가들의 이제 자녀, 그러니까 자식들도 많이 봤는데 그런 게 이제 큰 도움이 안 된다, 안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좌절을 좀 안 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제가 이걸 좀 강조를 하는 거거든요. 이런 소리들 전혀 못 들으면요, 그 학생들 외국 나가서도 성적 엉망으로 받아요. 그래서 아, 유학하다가 결국 안 좋게 이렇게 막 빠지고 이러거든요. 뭐 마약을 한다거나 뭐 막 그냥 비싼 차 사가지고 음주를 해서 뭐 걸린다거나 이러면서 뭐 이제 굉장히 뭐 안 좋은 일도 많이 일어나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꼭, 아, 돈 많고 막 잘 살고 그냥 어렸을 적부터 뭐 영어도 그냥 자연스럽게 하고 이런 학생들을 전혀 사실 부러워할 게 없다. 아, 제가 본 유학생들 사실 대부분 심지어는 아주 어렸을 때 미국을 간 경험이 있어가지고 어, 시민권을 딴 거예요. 그러니까 거의 이제 외국에서 태어난 격인 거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영어를 한마디도 못하는 학생도 정말 많았어요. 그러니까 소위 말해서 그 요새 흔히 쓰는 용어로 금수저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 금수저들 어, 중에서도 이제 영어를 제대로 못해가지고 인생이 정말 유학까지 갔는데 인생이 엉망되는 케이스들도 많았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전혀 부러워하지 말고 여러분들이 주어진 어, 어떤 그런 여건, 환경 안에서 최선을 다하면 여러분들한테도 반드시 아, 좋은 결과가 있을 거다. 요거를 어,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